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뭇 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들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라. 시인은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언약에 신실하시어 자신의 나라를 구원하신 일을 기억합니다. 자신이 의지할 분은 대적을 끊으신 여호와뿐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감사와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실 만큼 변함없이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늘 반역하는데도 끝까지 언약을 기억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을 상기시키며 함께 찬양할 것을 촉구합니다. 지나온 한 해, 우리가 보낸 시간이 하나님의 인자를 증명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노래로 주님의 사랑을 찬양하시겠습니까?
오 절 말씀입니다. 시인이 숨도 쉴 수 없는 협소한 곳에 내몰렸을 때 그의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건져내어 편히 숨 쉴 수 있는 넓은 곳에 세워주셨습니다. 직장을 잃거나 기막힌 사고를 당하거나 전쟁을 겪으며 고통에 몸서리치는 이 땅 곳곳의 많은 이들을 위해 자비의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여 내가 너무 넓게 차지하고 있어서 그들이 설 곳이 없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서 도우신다면 아무도 내게 어찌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대신에 미워하는 자들에게 갚아주실 것이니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고난은 하나님을 경험하라고 주신 상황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내 편으로 모시고 있습니까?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보다 나은 피난처는 없습니다. 우리를 돕겠다는 사람이 많을 때도 있고 누군가에게 어렵게 부탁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달콤한 도움의 손길도 씁쓸한 부탁의 손길도 진정한 해결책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눈앞에 사람을 의지하고 싶고 유력한 자의 도움이 절실해도 한 발짝 물러서서 하나님께 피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런 다음 어떤 손을 잡아야 될지 하나님께 여쭈어도 늦지 않습니다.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이름만 의지하면 대적이 벌떼처럼 에워싼다 하더라도 끊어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가시덤불이 삽시간에 불에 타 없어지듯이 파멸할 것입니다. 지금 나를 에워싸고 있는 어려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그분의 은혜로 나를 에워싸 달라고 기도합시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늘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내 편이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편이 되시니 사람이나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로 날마다 나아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난 가운데 있는 자들, 병약한 가운데 마음과 생각이 무너진 자들, 또한 전쟁으로 인하여 고통 중에 있는 자들, 그 모든 자들의 피난처 되신 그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지금 이 시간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과 동행하여 주심으로 절망 가운데 소망을, 고난 가운데 희망을 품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